어, 엄마?
허서겸?
여기 왜 있어? 빨리 가.
서겸이 맞지?
그래, 나 맞아. 근데 내 꼴을 봐. 이게 뭐야. 아직까지 아빠한테서 벗어나지도 못했고, 뭐 하나 제대로 하지 못.
서겸아.
이거 놔. 난 아직.
많이 컸네. 그때는 엄마보다 손도 키도 훨씬 작았는데.
하, 아무리 그래도 그때 얘기는 자제해줘. 아빠 생각난다고.
아, 미안해.
아,
괜찮니? 많이 아파? 어디 약이라도 줄까?
아니야, 괜찮아. 그리고
응?
있지. 많이 보고싶었어. 엄마.
응. 수고했어, 우리 서겸이. 너무 수고했어.